와, 한시네. 미친. 잘 먹겠습니다. 오. 참치?
음.
음. 집에 먹을 게 너무 많아.
옛날에 먹을 게 없어서 그냥 길 가다가 풀도 먹고 그랬는데.
잘 먹었습니다. 조금만 먹어야지. 이 정도만. 아, 음! 맛있네? 부드럽다, 엄청.
그러면 되죠.
음.
응. 꽃은 못 먹어?
몰라? 먹어봐. 버려. 어, 이런 장식 뭐가 예쁘다고 그 화분에 꽂아놔.
이쁘, 이쁘구만.
뭐가 예뻐, 버려.
포장 이거
안 예뻐, 버려. 먹어도 되나?
셀이잖아.
음. 집에만 있으면 먹게 돼. 한 것도 없는데 하루가 다 갔네. 응, 잘 자요. 새우가 들어갔어. 음. 맛있네. 짜잔! 와, 이것 봐요. 대박이죠? 청소년 김밥. 우리 엄마가 싸준. 그리고 미역국. 음. 음. 이거 원래 소주잔인데. 여기다 소주 마시면 뒤지겠다. 우리 엄마 김밥 진짜 맛있어. 아, 혼자 여행 가고 싶다. 여행을 혼자, 아이씨. 제주도 가고 싶다. 음. 아, 근데 제주도는 겨울에 가면 할 게 없는데. 아, 음. 아, 배부르냐 왜? 음, 나 소식가 됐나봐. 웬일이야. 이따 먹어야지. 아. <coughs> 아이씨. 안녕. 점심시간엔 낮잠이 최고다. 밥 필요 없어. 밥 안 먹어도 돼. 잠이 보약이다. 보약을 먹으러 갑니다.
음, 음, 음. 저녁을 뭐 먹지? 어, 맛있는 거 먹고 싶네. 음, 음, 고릴라 같아. 근데 이게 좋은 게 노브라로 있어도 티도 안 나. 음, 너무 야한가요? 너무 편하잖아요. 어, 너무 섹시해. 아, 아, 아. <laughs> 버터크림 진짜 맛있네. 음. 음. 이 꽃은 맛있을까요? 음. 아. 옛날엔 이런 케이크 안 좋아했는데 옛날엔 저 생크림 케이크도 안 좋아했다요. 어이없어. 지금은 없어서 못 먹어. 조금만 더 먹어야지. 음. 맛있네요. 오헤 오헤헤 오하하하 예. 어? 뭐야? 치즈볼은 왜 안 왔지? 아, 나 치즈볼 안 왔어. 아, 비에이치씨 정신 차리세요. 치즈볼을 빼먹다니. 나 다른 지점에서도 이런 적 있었어. 왜 그러는 거야 정말. 나 먹고 싶단 말이야. 우씨. 조금만 먹으려고 조금만 담았어요. 아이씨. 오랜만에 왜 이렇게 신나지? 기분이 좋지? 살은 쪘는데 기분이 왜 좋을까? 아까 미역국 담아 먹은 거 만능이네. 짠. 아, 존나 맛있어. 뿌링클 진짜 오랜만. 기프티콘으로 시켰지롱. 잘 먹을게요, 대리님. 앙. 음? <laughs> 너무 맛있는데? 나 아까 분명히 배 안 고팠거든요? 저녁 안 먹을까 생각했는데 왜 이렇게 맛있냐? 음, 미친. 음, 와, 뿌링클 너무 오랜만이야. 너무 <laughs> 말도 안 나와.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너무 맛있다. 음, 음, 존나 맛있다. 음, 오돌뼈. 오돌뼈 존나 맛있어. 빨리 오라고. 치, 그거 뭐야, 치즈볼도 먹고 싶다고. 음. 아, 여기 지점 괜찮네. 양념 많이 묻혀주네. 원래 안 이랬는데. 짠. 어, 씨, 어. 음.
아. 음. 음, 어우, 개맛있어, 씨발. 어, 왜 이렇게 맛있냐? 음. 나 치킨 먹을 때 꿀팁. 치킨이 나왔을 때 뻑뻑살부터 드세요. 왠지 알아요? 뻑뻑살이 갓 튀겼을 때는 부드럽거든. 그래서 뻑뻑살부터 먹어야 돼. 치즈볼 왔다. 치즈볼 왔다. <laughs> 아, 나 이러다 음식이랑 결혼하겠어. 여러분, 이거 봐요. 어, 존나 귀여워. 두 개만 먹어야지. 왔으니까 뜨거울 때. 음, 음. <laughs> 진짜 맛있네. 오버하는 게 아니고 왜 이렇게 맛있냐? 아. 음, 비에이치씨는 치즈볼도 맛있다. 알아요? 존나 달아. 아.
잔치.
내년부터 살 뺄 거야. 내년부터는 살 뺄 거야. 내년부터는 살 뺄 거야. <laughs> 너무 많이 들어서 지겹죠? 나도 지겨워요. 내 목살도 지겨워. 아, 내 목살 지겨워. 어휴, 뭐야? 아우, 다 먹었네. 이것은 새로 사봤습니다. 로켓 필스. 이게 무슨 맛일까? 어, 비슷비슷하겠죠? 저 실은 이런 거 구분 못해요. 음, 역시 구분을 못하겠군. 그냥 맥주. <coughs> 다리. 음, 음, 너무 맛있걸요? 엄마 왔다. 치킨 시켰어. 엄마 먹을래?
또 병어 졸인 것도 주셔가지고 내일 좀 풀린대.
그래? 응. 엄마 괜찮지?
응.
응, 다행이네.
나 원래 이를 너무 빡빡 닦는데 그게
엄마는 이가 갈릴 정도로 빡빡 닦잖아.
부드러운 귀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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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식었어. 아우. 그래도 맛있어. 아, 배불러. 어우, 어우, 배불러. 아, 맥주는 진짜 배부르다.
아, 느글느글해. 라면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이씨, 고민되네. 스토리에 어떡하냐고 올렸는데 다들 먹으라고 해서 먹을게요. <laughs> 오, 대박. 맛있어 보여. 음, 음, 면이 진짜 얇아. 그리고 맵습니다. 음, 아, 속 풀려. 맛있다. 음. 음, 옛날에 맥주 네 캔 혼자 어떻게 다 먹었지? 배불러가지고. 안주를 안 먹었었나? 아닌데. 개배부르네. 세 캔 먹었는데. 배부르고 느글느글하고. 아, 내일 출근해야 돼. 아, 맞다. 내일 출근해야 되네. 아, 개싫어. 아, 매워. 뭐야? 뭐지? 면이 없네. 벌써 다 먹었네. 아, 배불러. 이 라면 괜찮긴 해요. 나쁘지 않아. 면이 약간 특이해. 약간 밀가루 맛이 안 나고 매콤합니다. 아, 배불러. 아, 아, 맥주 세 캔밖에 못 먹는다. 너무 나약해. 솔직히 일도 안 취했고 배만 오지게 부르네. 맥주는 먹으면 안 돼. 쉿! 양치 안 하고 잘 거야. 몰라. 그렸었는데? 예쁘다.
또 논란 나올 수도 있는데 이러면서.
응응.
야, 근데 여기 이렇게 저번에 갔을 때도
음. 대박이다. 제육? 이건 뭐야?
어, 저것도 맛있.
어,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아, 뭐 먹지?
야, 칼국수도 들어가 있다?
아, 그렇네요. 아씨, 뭐 먹지? 아이씨.
맛있겠다.
맛있어요? 그냥 그래. 음, 맛있는데? 아, 만두 하나 먹을래? 괜찮아요? 오셨나? 안녕하세요. 음. 아, <laughs> 알아, 알아, 알아요. 진짜. 날씨가 왜 이러냐. 집에 왔는데 비가 오네. 아, 치킨 먹어야지.
하나만 먹을까? 아니, 엄마는 왜 이걸 안 먹는 거야? 응. 호호호호. 아, 좆됐어, 탔어! 치킨을 태웠어요. 어쩔 수 없죠. 오늘도 맥주를, 아우. 어, 쉣. 짠. 아, 곰표 진짜 맛있다. 많이 탔지만 괜찮겠지 뭐. 음, 역시 뿌링클은 다음날 먹으면 별로인 것 같아. 갓 튀겼을 때가 그때 가루가 제일 많고 지금은 그냥 so so. 아, 음, 음, 존나 귀여워.
삼 일 뭐든 다 작심삼일로 끝나는데요. 특히 다이어트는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었죠. 이렇게 패기 좋게 살 빼는 건 매번 실패하고 삼겹살배라고 놀림당하는 짱구 엄마 이런 모습이죠.
<laughs> 나랑 비슷한데?
건강을 위해서라도 작심삼일은 그만요. 그러니 많이 먹고 쉬고 체력을 클래스들을 보면 대충 이해도 됩니다.
아, 떡볶이 먹고 싶다. 치킨 질리네. 어제가 진짜 맛있었는데 맛이 없냐? 여러분 꼭 뿌링클은 첫날이 제일 맛있어요. 남기지 마세요. 이게 맛있다던데. 아, 아, 냄새 뭐야? 아, 트러플이구나. 나 트러플 안 좋아하는데. 나는 그냥 새우깡 고급 버전인 줄 알았는데 트러플이 들어간 거구나. 아, 나 트러플 안 좋아해. 안 먹을래. 와우. 음.
말도 참지 못한 타오바.
이것만 먹을 거임. 아우, 이 소스 다섯 개 들어있는 이거 아, 졸라 귀찮아. 이 어떻게 소스가 다섯 개나 있냐고요, 이거. 볼래요? 하나, 둘. 소스 다섯 개. 소스 다섯 개 오버야. 아, 아, 마라탕 존나 맛있어. 이건 면이 별로야. 그게 아쉬워. 아, 면 별로. 아유, 취했다. 취했습니다. 음, 아직 여덟 시밖에 안 됐는데. 음, 내일 출근해야 돼. 음. 네. 에.
Times need you to pick up. I don't know. Yes, my, yes, my.
입술 위에 우리 둘.
아, 배불러. 어, 자야지. 어. 맛있겠다.
이거 짜고 맛있는데.
이.
내가 불고기 버거 먹을 때는 이런 거 없었는데.
<laughs>
아니, 이거 게장.
음. 음.
맛있어?
음.
음.
콘솔로 미쳤음. 음.
그랬으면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 저희도 한창 갑질 아니냐. 음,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
네. 아니요.
내 점심 안 먹으면 그러니까 내가 빨리 먹으면 맞는 찔레만 하는 거야.
음. 고기 없어졌어. 그치?
죽은 건 아니야.
다 죽었나? <laughs> 헐. 고고고고. 이 감동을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진짜 재밌어. 미친 것 같아. 와. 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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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영화관 가서 영화를 봤는데 진짜 개재밌음. 와, 씨. 지금 또 눈물이 나요. 하... 진짜 뻥 안 치고 다섯 번은 다섯 번은 내가 눈물을 흘렸다. 영화 보면서 눈물이 마를 시간이 없었다. 오줌도 지릴 뻔하고. 아, 미친. 아, 또 봐야겠다. 전편들을 싹 보고 또 봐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아, 진짜 역대급인데. 아. 네, 맛있겠다. 굴이면은 소주를 먹어야지. 어제 먹다 남은 거. 네. 맛있지? 그럼. 아유. 음, 맛있다. 음, 존나 맛있음. 나 굴 좋아한 지 꽤 됐어. 옛날엔 왜 안 먹었을까? 음, 너무 애기였나 봐. 애기 얼뚱이라서. 음.
체구, 온순하고 조용한 성격의 스파이더맨이었는데 관심이 뛰어나고 살납니다.
음. 음.
오스코프에서 했습니다.
놀라운 사실, 아직도 치킨이 두 조각이나 남았다는 사실. 나밖에 안 먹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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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파이더맨들의 탄생기 하면 절대 가족들의 이야기를
With great power.
Not, no, I cannot do that to her. 한 중년 남성이 사용하는 것이.
생겼다. 음, 오늘 계산이 안 돼. 이틀 동안?
그, 아우, 배불러. 간단한 소주 끝.
음. 음. 누텔라 휘낭시에. 음. 에? 에? <laughs> 아, 씨발. <laughs> 씨발. 존나 웃기네. 음, 맛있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새벽 네 시 반이고 배고파서 깼고요. 고민이 있습니다. 편의점을 갈까? 이십사 시간 순댓국밥집을 갈까? 아, 배고파. 아씨. 아, 짬뽕밥 먹고 싶다. 새벽 네 시 반에 짬뽕밥이 없겠지. 나에겐 세 개의 선택이 있다. 편의점, 순댓국집, 아니면 참았다 진짜 짬뽕밥 시켜 먹든지. 아, 어떡하지. 잠들었네. 아. 날씨가 안개가 잔뜩 껴있어. 왜 이래. 잘 먹겠습니다. 엄청 매콤하네. 맛있다.
매콤한 게
매생이?
바다 냄새가 확 나고 좋아.
음. 매워. 음. 음. 아유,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벌써 다 먹었네. 잘 먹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응.
더 먹어?
응, 배불러. 또 눈물이 나네. 스파이더맨 분석 영상 보다가 또 눈물을 흘렸어. 아, 너무 재밌어. 콧물 아니고 눈물이에요. 나 계속 눈물 나. <laughs> 어떡해. 아, 우리 엄마 또 김밥 쌌어. 대박. 엉. 음, 떡갈비가 들어가 있네. 아, 배고파. 요즘에는 째깍째깍 배가 고파요. 음, 매생이. 음. <laughs> 어, 이거, 이거 심비오트 아니야? 어, 이거 심비오트 같이 생겼는데? 음, 나 이거 먹으면 베놈 되는 거 아니야? 갑자기 들은 생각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음. 그게 뭐냐면 <clears throat> 제가 먹는 것도 다양하지도 않고, 다양한가? 비슷하잖아 맨날. 먹는 것도 다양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잘 먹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깔끔하게 차려입는 어, 예쁜 스타일도 아니고, 음, 아, 그렇다고 다이어트를 하는 다이어트 유튜버도 아니고, 내 정체성에 혼란이 와요. 난 나일 뿐이야. 누구도 날 대신할 수 없어. 음. 그래도 날 봐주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신기합니다. 음. 아, 아 역시 콜라는 제로 콜라보다 원조가 더 맛있어. 음. 옆구리가 터졌네. 음. 전 더러운 사람이 아닙니다. 비록 더러워 보이지만 음, 간지러. 아, 매생이 개맛있어. 아, 음. 아유, 잘 먹었다. 완전 매생이 맛집인걸? 우리 집으로 놀러오세요. <laughs> 재밌다. 너무 재밌네. 엄마한테 더 해달라 해야겠네. 여러분도 매생이 굴국 드세요. 이렇게. <clears throat> 얼마나 재밌게 해요. 음, 어우, 겁나 튀기네. 맛있네. 이거 블랙 새우깡 맛있네요. <laughs> 음. 아. 아, 고마워. 이건 뭐야, 빵?
어,
어, 야, 이렇게 많이 안 줘도 되는데.
아니야.
집까지 찾아와주고.
아, 가는 길이니까.
어, 그래? 야, 뭐 먹을래? 이건 내 거야. 아니, 나 밥 사주려고. 밥 먹고 올게. 개 맛있어. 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내 눈엔 진짜 너무 이뻐 보이더라. 아, 내 눈 게임하는 거야.
뭔, 그 에바임.
그러다 막
와. 미안해, 취했다. 으, 난 취했어. 멀쩡해. 야, 나 어제 스파이더맨 봤거든?
화장실에서 그 딱
나 진짜 너무 재밌어.
엔드게임 진짜 웬만하면은 영화관에서 잘 안 보거든?
야, 나 진짜 눈물 나. 음.
김포까지 데려다 주는 애가 어딨어. 다음날 친구 한 거 보고 아
할인가 진짜 맛있지.
또 아닐 것 같기도 하고 막차를 놓치거나 이러면
어, 뭐야.
막차를 놓치거나 이러면은
럽시 걸. 야. 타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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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굿. 으짜, 오짜. 오, 내 바지. 이야. 생각 언제 안 나? 와우. 뚝 불면. 아까.
재미가 없다? 다 짜여진 건 뭔 재미가 있냐. 음. 음. 어! <laughs> 여러분! 너무 깔끔하다, 숫자 진짜. <laughs>